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민 멘토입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코아시아
코아시아요. 매수가랑 비중 어떻게 되세요?
칠천구백육십오 원에 삼십 퍼센트요.
아, 칠천구백육십오 원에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아니, 지금 뭐 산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 뭐 최고점이 한 팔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더니 계속 그냥 뭐 왔다 갔다 쭉쭉 빠지는데 이거 어떻게 더 들고 가도 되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좀 더 추가 매수해서 장기로 홀딩해도 괜찮은지 해서 대표님한테 뭐 여쭙고 싶어가지고요.
네. 음, 네. 어, 일단 이 종목은요, 종목이라는 거는 뭐 종목마다 특성이 있습니다, 시청자님. 예를 들어서 뭐 시청자님 친구분들 중에서도 조, 뭐 성격이 급한 친구도 있고, 성격이 좀 유한 친구도 있고, 아니면 성격이 좀 활달한 친구도 있다시피 이 종목 자체는요, 굉장히 종목 자체의 탄력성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 고민하시는 게 이제 단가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종목 자체가 여기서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를 고민하신다 그랬는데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 매수는 좀 반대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재무제표상으로서 보시다시피 매출액은 어느 정도 나오지만 적자폭이 점점 커가는 요런, 지금 화면 같이 보고 계신가요 혹시?
예, 예.
네, 영업이익적인 측면에서 적자폭이 점점 이십 년도부터 계속해서 적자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뭐 근로소득으로 돈을 벌어가지고 이런 종목에 투자를 한다라는 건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닌 거죠. 왜냐? 돈 자체를 못 버는 회사에 우리가 굳이 돈 잘 버는 기업들이 저기서 저렇게 많은데 굳이 적자폭이 커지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시간을 들여가며 돈을 들여가며 종목 자체를 고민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다행인 건 시청자님의 비중이 조금 삼십 퍼센트가 약간 많긴 합니다만은 가격의 위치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이고 이 종목은 끼라는 게 있어요. 제가 방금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종목 자체가 통통 튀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 시청자님 매수가 근처에서 그냥 탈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분명히 시청자님 매수가 근처는 한 번 정도 튈 겁니다. 왜냐면 종목 자체가 탄력이 너무 좋아요. 종목은.
예, 예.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시가총액 이천억짜리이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아직 남아있거든요. 아직 누군가가 이걸, 이 종목을 만들어 놓고 종목을 위쪽에서 지지부진하게 약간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지치게 한 다음에 위쪽으로 한 번 정도 쏴줄 수 있는 힘은 있는 세력들이 아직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시청자 매수가 근처 온다면 거기서 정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굳이 이게 이제 반도체 쪽, 삼성전자 벤더 쪽 엮여가지고 많이 갔던 종목인데 굳이 코아시아 같은 종목 하지 마시고요. 삼성전자에 진짜 찐 수혜주들이 있어요. 종목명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찐 수혜주주 쪽에서 어, 흑자 폭이 점점 늘어나고 매출액이 빵빵한 친구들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은 매수가 근처에서 정리하세요, 시청자님.
아, 예, 예.
어, 어느 정도 걸릴까요?
어, 이거는 뭐 제가 정확하게 시간 뭐 월요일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이거는 조만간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약간 불안하시면 매일같이 시청자님 매수 단가 있잖아요.
예. 예.
칠천구백육십오 원이라든지 팔천 원이라든지 그냥 매도 단가를 걸어 놓으시는 게 제일 속 편하세요. 아시겠죠?
아, 미리, 아, 예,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예, 매도를 그냥 걸어 놓으세요. 예, 매도를 그냥 걸어 놓으세요.
예, 예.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